안녕하세요, 엠에스커스텀입니다. 자, 이제 모델Y 프리미엄 차량이 입고가 됐는데요. 자, 오늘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 보조금 받고 출고하시는 분들은 아마 일 분기 물량을 기다리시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조금을 받지 않으시고 바로 출고를 하셨기 때문에 지금 현재 부분 변경이 된 그런 모델이에요. 오늘 보여드릴 거는 헤드라이너 부분 어떻게 바뀌었는지, 색상이 바뀐 부분이랑 자, 디스플레이 십오 점 사 인치에서 십육 인치 큐에이치디로 바뀌었는 거, 요걸 한번 보여드릴 건데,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작업도 하기 때문에 딱 보자마자 느꼈어요. Sunshade, 와, 이거 그냥 하면 안 되겠구나. Sunshade도 헤드라이너 색상이 달라졌기 때문에 아마 지금 이 영상 보면서 주문하시는 분들도 꼭 제조사에 블랙이 나왔는지 그거 확인하시고 주문을 하셔야 될 겁니다. 자, 차량 한번 같이 보실게요. 자, 일단 눈에 보이는 거는 디스플레이가 저희도 봤을 때 굉장히 베젤 부분도 그렇고 되게 깔끔해졌어요. 자, 육안상으로 영 점 육 인치라고 하면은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는 걸로 보이는데, 풀에이치디 천구백이십에 천이백 해상도 기존에서 큐에이치디 이천오백육십에 천사백사십 해상도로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기존 모델보다 선명도도 확실히 다른 것 같고요. 십육 인치로 바뀌었기 때문에 기존의 용품을 이미 사놓으신 분들은 조금 주의하셔서 십육 인치로, 십오 점 사 인치에서 십육 인치로 변경됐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셔서 용품을, 자, 보호 필름이나 이런 거 구매하실 때 주의하시도록 하시고요. 가장 눈에 띄게 바뀐 거는 이 헤드라이너 부분이에요. 자, 헤드라이너 부분은 지금 보셨을 때, 자, 에이필러부터 헤드라이너까지 위에 모든 천정 라인들이 다 블랙으로 바뀌었어요. 자, 바뀌니까 확실히 블랙 차량은 뭔가 통일감이 있는 게 확실히 느껴집니다. 그리고 더 깔끔하고요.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천장 헤드라이너가 검정색 블랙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기존의 sunshade를, 전동 sunshade를 주문하신 분들은 사실 색상이 안 맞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아마 지금 현재에도 주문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, 그 부분 꼭 제조사에 확인을 하신 다음에 색상이 맞는지 그 다음에 주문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진짜 바둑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자, 이 부분이 좀 눈에 띄게 달라졌다는 거 알려드리고요. 아, 그리고 끝으로 저 보조 배터리 설치한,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설치하는 방법을 많이 물어보시던데, 자, 트렁크 쪽에, 자, 트렁크를 열게 되면요, 자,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에 보통 설치하는 방법 제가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 건데, 이 실 부분이 원래 부직포처럼 그런 재, 이런 재질이었는데, 자, 여기도 지금 변경이 되면서 플라스틱으로 바뀌었어요. 바뀌어서 이제 이쪽 용품은, 이쪽도 용품을 사실 필요는 굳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진작 이렇게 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, 시거잭으로 연결을 하시는 게 가장 현재 상태에서는 가장 안정적인 방법이고요. 위치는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트렁크 이 부분 말고, 자, 수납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. 자, 수납 하나를 이렇게 더 들어보시면은, 자, 이쪽 대부분의 보조 배터리 사이즈는 여기에 거의 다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에 위치를 하는 거 영상으로 제가 담아서 어떻게 하는지 다이 방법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모델Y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 용품들도 약간씩은 변화가 좀 있을 것 같긴 해요. 근데 기존 디자인이나 사이즈는 그대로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디스플레이 관련된 부분, 헤드라이너 부분, 이렇게 두 가지에 관련된 용품들은 조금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